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광주방송총국이 20대 대통령 선거를 석 달 앞두고 광주와 전남 시도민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투표하겠다는 응답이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모두 60%를 넘었습니다. 먼저 이성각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일이 선거라면 누구에게 표를 줄지 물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광주 62%, 전남 65%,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광주 8, 전남 6.8, 정의당 심상정 후보 광주 3.4, 전남 4.8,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광주 3.1, 전남 2.1% 순이었습니다. 지지 후보가 없거나 모른다, 무응답 비율도 광주 20.1, 전남 18.9%였습니다. 세대별 지지율을 보면 18살부터 20대 그리고 30대 부동층 비율은 다른 세대보다 높았습니다. 지금의 선택을 계속 유지할지 물었습니다. 10명 중 7명이 현재 지지 후보를 계속 지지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후보 지지층별로는 계속 지지 여부에서 이재명, 윤석열, 양강 후보에 비해 심상정, 안철수 후보 지지층은 지지 후보를 바꿀 수 있다는 응답이 60%를 넘었습니다. 특히 20대 이하 젊은 층에선 지지 후보를 바꿀 수 있다는 응답이 60%를 넘었습니다. 후보별 호감도는 지지율과 비슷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해 호감이 간다는 응답은 광주 66.9%, 전남 73.3%로 나타났고 반면 윤석열 후보 비호감 응답은 80%가 넘었습니다. 당선되면 분야별 현안 해결의 적임자가 누군지 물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정치개혁과 지역 균형 발전, 부동산 시장 안정화에서 잘할 거다는 응답이 50%를 넘었고 윤석열 후보는 한 자릿수였습니다. KBS 뉴스 이성각입니다.
대선 후보와 함께 반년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에 대한 여론조사도 진행됐는데요. 광주시장 적합도 조사에서는 이용섭 광주시장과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 양상을 보였습니다. 보도에 하선아 기자입니다.
내년 6월 치러지는 지방선거에서 광주시장 후보들 가운데 누가 가장 적합한지 물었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이 27.6%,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25.3%였습니다. 두 후보 간 격차는 2.3%포인트로 오차 범위 냅니다. 문인 광주 북구청장이 4%, 정준호 변호사와 김주업 진보당 광주시장 후보, 이어 장현주 정의당 광주시의원 순이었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의 시정 수행평가에 대해서는 긍정평가 56.1%, 부정평가 35.1%였습니다.
광주시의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는 광주형 일자리 사업 확대가 33.5%로 가장 높았습니다. 또 광주 군공항 이전과 자영업자 지원, 대형 할인점 입점, 인공지능 도시 구축, 광주 전남 행정통합 순이었습니다. 전남지사 후보 적합도에서는 김영록 현 전남지사가 41.9%, 민점기 진보당 전남지사 후보가 3.2%였습니다. 적합한 후보가 없다, 모른다, 무응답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의 도정 수행평가에서는 긍정평가가 71.5%, 부정평가가 13.7%였습니다. 전라남도의 시급한 현안으로는 국립의과대학 유치가 33.9%로 가장 높았고 광주 전남 행정통합, 지방소멸 대책, 제2차 공공기관 지방이전 순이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KBS 광주총국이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4일부터 나흘간 광주와 전남 만 18세 이상 남녀 각 1,000명씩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활용한 전화면접 방식으로 조사했습니다. 응답률은 광주 20.2%, 전남 23.5%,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BS 뉴스 하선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광주형 일자리, 광주 글로벌모터스에 대해 노동자와 기업, 지역민이 함께 꿈을 키워서 지금의 캐스퍼 열풍이 만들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어제 열린 2021 상생형 지역 일자리 포럼의 서면 축사에서 이같이 말하면서 광주에서 시작된 상생형 지역 일자리는 이제 전국 8개 지역, 9개 상생협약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상생형 지역 일자리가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 전략이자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전략이라며 앞으로도 정부가 집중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민주당 광주시당이 이재명 대선 후보 광주 선대위 출범 이후 첫 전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송갑석 광주시당 위원장 등 선대위 주요 인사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메타버스를 이용한 가상선거사무소의 개소와 광주 곳곳을 발로 뛰는 공감 투어 등 다양한 선거 전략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광주 선대위 공동위원장은 송갑석 의원을 제외하고 만 18세의 여고생과 노무사 등 각계 청년층으로 구성됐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를 만난 자리에서 호남은 자신의 마음의 고향이라면서 대통령이 되면 호남 홀대론이라는 말이 절대 나오지 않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윤 후보는 또 호남에서 기존 산업은 더욱 디지털화하고 첨단 신성장 사업도 자리를 잡도록 해서 광주와 전남 지역이 완전히 새로운 지역으로 탈바꿈하도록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향우회 회원들은 의대 건립과 주거 환경 개선 등의 지역 현안을 건의했습니다. 광주 학동 재개발 현장에서 철거 건물 중인 건물이 무너져 내리면서 파묻혔던 54번 버스가 영구 보존됩니다. 참사의 교훈으로 삼아서 비슷한 사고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또 사고가 난 날을 추모일로 지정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도심 재개발 현장 철거 공사 과정에서 무너져 내린 5층 건물. 도로 쪽으로 쏟아진 건물 잔해는 그대로 시내버스를 덮쳤고 승객 9명이 숨지고 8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이후 경찰 수사를 통해 무리한 철거 방식과 공사업체 및 관계자들의 안전불감증이 드러났습니다. 참사 이후 후속 대책을 논의해온 민관 공동 TF가 참사의 증거물인 버스를 영구 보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민들에게 경각심도 갖게 하고 또 안전 예방을 위한 하나의 그 장치로서 유가족들의 아픔도 기억하고 또 잊지 말자라는 취지로.
다만 보존 공간 등 현실적인 여건을 고려해 버스 전체가 아닌 번호판이나 바퀴 등 상징적인 일부분만 보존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참사 당일인 6월 9일을 시민 추모일로 정하고 추모 사업을 하기 위해 관련 조례 개정도 추진됩니다. 민관 TF는 또 추모 공간도 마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광주시와 시민대책위 유가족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해서 내년 1월부터 추모 공간을 어디로 할 것인지, 어떤 시설물을 담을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하고 결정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이 같은 내용과 함께 피해자 지원 방안 등을 담은 종합계획을 마련한 뒤 이번 주말 유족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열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철새 도래지인 해남 금호호와 순천 동천에서 채취한 야생조류 분변에서 H5N1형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AI 바이러스가 검출돼 방역당국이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는 야생조류발 고병원성 AI 차단을 위해 이번 검출 지점의 반경 500m 이내에 사람과 차량의 출입을 금지하고 10km 방역지역을 설정해서 21일 동안 이동 제한과 예찰, 소독 강화 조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완도군이 배우 김수미 씨를 완도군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연예계 대표 손맛장인으로 다양한 음식 프로그램에 출연한 김수미 씨는 앞으로 완도의 특산물과 관광지 등을 알릴 예정입니다. 목포시가 이번 달 하순부터 대중교통 취약지인 율도 달리도의 마을버스 운행을 시작합니다. 마을버스는 11인승으로 여객선 운항 시간에 맞춰 하루 4회 운행할 예정이고 섬 주민의 교통 불편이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례군이 초당대학교 산학협력단과 구례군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위탁 운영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구례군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영양사가 없는 100인 미만 어린이 급식시설을 대상으로 위생과 영양관리 실태를 조사하고 급식 영양 컨설팅 등의 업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에서 만들어진 것만으로도 당진의 청자 문화가 얼마나 화려했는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강진군이 세계유산과 강진 고려청자 요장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학술대회에서는 강진 고려청자 요장의 세계유산 등재 추진 전략을 검토하고 고려청자의 독창성과 보편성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매년 열리는 청자축제는 천년의 세월기에 가락터 중 무려 200여 개를 보유한 강진은 청자 문화가 화려하게 꽃을 피웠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희망 2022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광주지방검찰청 순천지청장이 출근길 음주운전 사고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여수경찰서는 지난 3일 오전 8시 40분쯤 여수시 한 도로에서 광주지검 소속 순천지청장 김모 검사가 음주 상태로 차를 몰다가 다른 운전자의 차량을 추돌한 혐의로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사고 당시 김 지청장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44%로 면허 정지 수치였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김 지청장은 입장문을 통해 이유를 불문하고 공직자로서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며 음주 후 9시간 수면한 뒤라 출근길에 이런 일이 생길 가능성을 생각하지 못한 불찰에 대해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집단 감염지와 학교 등지에서 산발적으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어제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75명이 코로나19에 신규 확진됐습니다. 전남은 확진자가 다수 나온 무안 목욕탕과 관련해 자가격리자들이 확진되는 등 어제 하루 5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광주는 광산구의 초등학교 학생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동구 합창단과 관련해 3명이 추가로 확진되면서 확진자 23명이 나왔습니다. 인권 침해 논란이 있는 교육 분야 서약서가 폐지되거나 개선됩니다. 광주시교육청은 국가인권위원회가 수능감독관 서약서 등이 양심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개선을 권고해서 83개 양식을 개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서약서와 유사한 신청서 등도 인권 침해 가능성이 있는지 점검할 계획입니다.
전남의 초강력 레이저 연구시설 구축을 위한 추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전라남도는 한국에너지공대와 정부 출연 연구기관, 학술단체 등 레이저 전문가를 중심으로 한 초강력 레이저 연구시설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열고 구축의 당위성과 공감대를 마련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또 한국광학회 등 국내 레이저 관련 7개 학술단체와 연구시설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도 맺었습니다. 마을 공동체 교류와 활성화를 위한 2021 광주 공동체 한마당이 비엔날레 전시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5개 자치구 21곳이 참여하는 마을 공동체 박람회를 비롯해 소음 등 마을 문제 해결 사례와 그 방법을 모색하는 강연, 그리고 마을 학교 프로그램 등으로 진행됩니다. 이와 함께 광주형 협치마을과 여성가족 친화마을, 마을 공동체 운영을 통한 성과보고회가 오는 16일까지 잇따라 열릴 예정입니다.
어제 종일 탁했던 공기가 깨끗해지고 있지만 오늘 아침에는 곳곳에 안개 때문에 시야가 답답합니다. 특히 서해안과 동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더 짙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가시거리가 함평이 170, 곡성과 구례가 250m 안팎으로 짧아져 있습니다. 오늘은 낮 동안에도 엷은 안개가 남아있을 것으로 보여서 운전하실 때 안전거리 넉넉하게 확보하시고요. 감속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포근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아침 기온 광주 3.3도, 목포 4.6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13도까지 올라 평년 기온을 3에서 7도가량 웃돌아 포근하겠습니다. 지역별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기온 영광과 나주 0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곡성 12도, 구례 13도가 예상됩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13도, 해남과 진도 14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도 한낮 기온 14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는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다가 다음 주 초반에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내일은 흐리고 서해안 지역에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